지금 대부분의 선진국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공존하는 위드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만은 초지일관 제로 코로나를 고집해왔죠. 14억 인구 중 단 한 명의 감염도 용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최근 일부 완화책을 발표하긴 했습니다. 그간 중국인들을 괴롭혀온 상시적인 전수 PCR 검사 폐지가 핵심입니다. 하지만 내용이 모호해서 언제든 이전으로 되돌아갈 가능성이 여전해 보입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중국 정부는 제로 코로나를 위해 현대 국가에선 상상하기 어려운 과격한 수단을 동원해왔습니다. 국민의 인권을 극단적으로 제약하는 봉쇄와 격리, 코로나 검사가 그것입니다. 단 한 명의 확진에도 아파트 단지나 공장 폐쇄는 물론 확진자가 100명이 넘으면 도시 전체를 봉쇄했습니다. 인구 800만 명의 창춘, 인구 900만 명의 선양, 인구 1300만 명의 시안, 인구 1750만 명의 선전, 인구 2600만 명의 상하이가 이렇게 장기간의 봉쇄를 겪었습니다. 이들은 봉쇄 기간에 수시로 강제적인 코로나 검사도 받아야 했습니다. 운남성에 있는 인구 12만 명의 작은 도시인 루이리시 시민들은 전체가 무려 1인당 70회의 코로나 검사를 받았습니다. 공무원이 식료품과 생필품을 공급한다지만 이 많은 사람에게 제대로 전달될 리가 없습니다. 굶주림에 시달린 사람들이 거리로 나와 항의하지만 곧 흰색 방역복을 입은 보안 요원들에게 두들겨 맞고 집안으로 쫓겨 들어가기 일쑤입니다. 중국에선 이를 모택동의 홍위병에 빗대 시진핑의 백위병이라고 비아냥댑니다. 중국 정부에선 이를 다수를 위한 소수의 어쩔 수 없는 희생이라고 말합니다. 미국의 CNN 방송과 일본 노무라 증권의 집계에 의하면 지난 8월 봉쇄된 사람들이 수십 개 도시에서 3억 명에 이릅니다. 3억 명의 거대한 소수가 된 이들은 요즘 시진핑의 퇴위를 예치기도 합니다. 경제도 심각합니다. 부동산은 폭락했고 외국 자본은 철수하고 있으며 청년 실업률은 거의 20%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시진핑 정권은 제로 코로나를 아직도 완전히 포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는 걸까요? 그건 한마디로 제로 코로나에 너무나 많은 정치 자산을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를 없던 것으로 하기엔 오히려 정치적으로 매우 위험해졌습니다. 중국에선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미국에서 만들어졌다는 게 공식 입장입니다. 불순한 의도를 가진 미국인들이 이를 중국으로 가져와 우한에서 퍼뜨렸다는 것이죠. 이에 중국에선 도시봉쇄라는 강력한 정책으로 대응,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제압했습니다. 이때부터 중국에서 코로나는 바이러스가 아니라 정치 문제가 되어갔습니다.
중국 공산당과 관영 매체는 우한에서 거둔 성공을 중국인들의 애국적인 투쟁의 결과라며 중국 체제의 우월성을 입증하는 사례라고 한 발 더 나아갔습니다. 이후 중국 언론은 서구의 코로나 방역 실패는 정치 제도의 결함 때문이라며 이와 달리 중국은 일당 체제 덕에 엄격한 예방과 통제 조치로 국민의 생명을 구해냈다고 무한 반복해 강조해왔습니다. 즉 졸지에 제로 코로나 정책이 중국이 서방보다 제도적인 우위에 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된 것이죠. 그러면서 이 모든 공로를 중국 공산당 지도자 시진핑의 영도덕이라고 돌렸죠. 시진핑 주석도 방역 유공자들에게 훈장을 주는 자리에서 코로나19 전쟁에서 거둔 중대한 성과는 중국 공산당과 사회주의 제도의 우수성 덕이라며 자신의 공로를 은근 내세우기도 했습니다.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은 인권의 문제가 있었지만 그런대로 중국인들이 자부심을 가질 만도 했습니다. 미국이 거의 100만 명의 사망자를 낸 데 비해 중국은 엄청난 인구에도 불구하고 사망자가 10,000명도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 갑자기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사실 중국 정부도 제로 코로나 정책을 계속할 수 없다는 건 진작에 알고 있었습니다. 올해 전염성이 월등히 강한 오미크론이라는 변이종이 세계를 휩쓸면서 자신들의 정책이 무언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점을 깨달았죠. 하지만 제로 코로나 정책의 체제의 우월성을 모두 걸었기 때문에 이를 번복한다는 것은 곧 중국 공산당의 실패를 인정하는 꼴이었습니다. 더구나 이는 시진핑의 책임으로 귀결될 게 뻔한지라 3연임을 앞둔 상황에선 어떤 일이 있어도 밀고 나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중국이 쉽사리 방향 전환을 할 수 없는 또 다른 현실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사실 오미크론 시대에 위드 코로나로 가려면 세계 각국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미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오미크론은 전염성이 강하지만 확진자가 정점을 지나면 결국엔 유행이 꺾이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 정점은 전체 인구의 약 20%가 누적 확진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백신 접종으로 치명률을 낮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 중국의 고민이 있습니다. 중국은 지금까지 자신들이 만든 시노백, 시노팜이라는 백신만을 사용해왔습니다. 바이러스를 체내에 직접 주입하는 구형 백신들이죠. 문제는 이 백신들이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미국 백신보다 효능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중국인들 사이에서도 물백신이라고 불리며 기피 대상이죠. 더구나 오미크론에 대해서는 아무 효력이 없음이 밝혀진 상태입니다. 하지만 자국의 백신을 맹신한 중국 관영 매체에서 이미 수없이 화이자나 모더나를 들여오는 것은 미국에 대한 항복 선언이라고 수차례 밝혀온 터라 이 말을 되돌리기도 어렵습니다.
중국 국가보건위원회의 통계에 따르면 특히 노인층이 백인 기피 현상으로 60대 이상은 70%, 70대 이상은 60%의 접종률에 그치고 있습니다. 더구나 그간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확진자가 적어 자연 면역이 된 사람도 상당히 적은 상태죠. 이 때문에 위드 코로나로 도시 봉쇄를 포기할 경우 적게는 100만 명, 많게는 250만 명이 대거 사망할 것이란 예측입니다. 이보다 더 심각한 건 의료체계의 붕괴입니다. 중국은 중증 환자가 치료받을 수 있는 중환자 집중치료실 병상이 우리의 절반 수준입니다. 그것도 베이징과 상하이 같은 대도시에 몰려있죠. 소도시나 농촌에서 대규모 코로나 사태가 발생하면 감당 불가인 것은 뻔합니다. 더구나 이곳은 시진핑의 열렬 지지층이 모여 사는 곳들이죠. 암튼 이런 식으로 의료 시스템이 붕괴되면 코로나가 아닌 다른 질병으로 사망자가 얼마나 더 급증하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제로 코로나를 계속할 경우 중국에서 코로나가 정점에 이르는 데에는 25년 이상이 걸린다는 계산입니다. 이 기간 봉쇄와 해제를 지금처럼 반복한다면 경제가 완전히 망가지고 국민의 불만이 극에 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껏 중국인들 사이엔 중국은 워낙 크고 인구가 많아서 당과 영도자의 강력한 지도자가 공동의 이익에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암암리에 퍼져 있었습니다. 제로 코로나든 위드 코로나든 이제 중국 공산당은 무오류의 존재가 맞는지 심각한 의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방역에 실패한다면 그간 제로 코로나를 통해 강력하고 유능한 지도자로 자리매김해온 시진핑의 위상 역시 타격이 불가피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진퇴양난에 빠진 요즘 중국입니다. 그건 코로나를 방역이 아닌 정치로 본 중국 지도부가 자초한 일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 역시 많은 나라의 정부가 그렇듯 실수를 인정했다는 인상을 주지 않기 위해 아주 조금씩 제로 코로나를 철회해 나갈 것입니다. 그 사이에 힘없는 많은 사람만 희생하는 흔한 비극을 우리가 또 보게 될 것 같습니다.